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두닥 요거 신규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모두닥 열어줄게요. 요거 뭐냐면은 병원 가고 후기 남기는 어플이에요. 요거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메일로 가입했습니다. 어, 가입하실 때 친구 초대 링크 타고 가입하시면은 천오백 포인트 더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를 타고 가입하시면 돼요. 어, 초대 링크 타고 앱 설치하시고 홈택스 연동 아니면은 본인 인증 아니면 영수증 등록해 주시면 돼요. 가입하고 로그인 해주시고요. 요 어플은 뭐냐면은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병원 있죠. 병원들 갔다 오면은 영수증 같은 거 찍어서 이제 후기 남기는 거예요. 요 병원은 이랬다, 요 병원은 이랬다 해갖고 후기 남기는 거고, 후기를 남기면 포인트를 줘요. 그럼 포인트를 여기 포인트 기프티콘으로 해가지고 여기 포인트 있는 걸로 이제 기프티콘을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으로 가입하시고 후기를 쓰시면은 사천오백 포인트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입하시고 후기만 한번 쓰시면은 사천오백 포인트로 아메리카노 하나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병원에 갔다 오셔야 돼요. 병원에 가시는 분들이 하시는 거고, 저는 오랜만에 병원에 한번 갔다 와가지고 해보려고 해요. 병원에 갔다 오시고 진솔한 리뷰를 쓰시면은 검수하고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천오백 포인트 주는데 그 후부터는 오백 포인트씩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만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게 리뷰 작성할 수 있는 거거든요. 요거 누르시면은 요렇게 홈택스로 연동하는 거예요. 요렇게 홈택스 연동해서 본인 인증 하시고 홈택스 연동해 주시면 돼요. 요렇게 카카오톡이나 패스 로그인 하시면은 제가 다녀온 병원들이 쭉 떠요. 이게 최근 일 년간 간 게 뜨거든요. 거기서 이제 리뷰를 쓰시면 돼요. 저는 요렇게 영수증 사진 찍고 이렇게 쭉쭉쭉 쓰시면 돼요. 요렇게 뭐, 요렇게 뭐 별점도 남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진료할 때 후기 같은 거 쭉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비용도 쓰시고 이런 거 다 체크하시고 하시면은 제가 처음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럼 사천오백 포인트가 들어와요. 그래서 제출하기 눌러주시면은 허위의 리뷰를 작성하면 안 된대요. 리뷰 제출해 주시고요. 그럼 요렇게 리뷰가 제출이 됐고 이십사 시간 이내로 포인트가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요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포인트가 사천오백 포인트가 들어올 거고, 그리고 이렇게 친구 초대 링크 타고 가입하셨으면은 천오백 원이 들어오겠죠? 그럼 그렇게 하셔서 여기 마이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포인트 기프티콘 눌러서 상품 받으시면 돼요. 당연히 뭐 요게 베스트겠죠? 이렇게 해서 병원 가시면은 모두 다 한 번은 하는 게 낫지 않나. 뭐 열 번씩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처음만 하면은 사천오백 포인트 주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한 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한 번만 해도. 그 다음부터는 오백 포인트, 천 포인트 이렇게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병원을 이렇게 자주 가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